반갑습니다. 부동산공화국입니다. 얼마 전에 시청자분 한 분이 저한테 문의를 주셨는데 당진에 땅을 추천받았는데 이게 괜찮은 땅인지 물어보시는 내용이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그 땅을 되도록이면 사지 않으시는 게 좋겠다고 제 의견을 말씀을 드렸고, 뭐 그분이 샀는지 안 샀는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확인을 제가 딱 일일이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그 네이버에 있는 부동산 뭐 토지 카페에서 어, 당진 관련해서 땅을 추천을 받았다고 합니다. 땅은 대략 한 사백삼십 평짜리 땅이었고요. 평당 사, 어, 삼십이만 원짜리 땅이었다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그 부동산 카페에 보면은 그냥 매물이 올라와 있는 게시판이 있고, 그쪽 운영진이 자기들이 뭐 추천 매물이라고 해서 추천을 해주는 게 있죠. 그렇게 해서 추천을 해주는 매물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재밌는 거는 요거를 제가 그분하고 상담을 하던 중에 현지에 있는 그 현지 공인중개사, 현지에 나와 있는 부동산에 얼마에 나와 있는지 봤더니 카페에서는 삼십이만 원에 추천한 땅인데 현지에서는 이십팔만 원에 나와 있는 땅이에요. 사만 원이 차이가 나죠. 부동산 카페에서는 어쨌거나 이걸 삼십이만 원에 추천을 해서, 어, 약, 어, 매매가가 약 일억 삼천칠백, 거기에다가 별도로 또 뭐 이렇게 추천, 뭐 추천해 주는 거니까 그 추천 따로 비용을 낸다고 합니다. 이백만 원. 그래서 그렇게 이백만 원을 내서 뭐 실질적으로 살려면은 한 일억 사천 정도 들어가는 거죠. 근데 현지 부동산에서는 이십팔만 원에 나와 있어요. 이천만 원이 차이가 나죠. 이게 왜 같은 땅인데 이렇게 차이가 나느냐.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이렇게 차이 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제가 항상 현지에 가서 부동산을 알아보고 땅을 사실 거면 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쨌거나 저 가격을 알아보기 전에 일단 따, 그 가격을 떠나서 그럼 괜찮은 땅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 괜찮은 땅인지 봤는데 일단 도로는 붙어 있는데 거기가 포장이 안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하다못해 시멘트로라도 포장이 돼 있어야 차가 다닐 수가 있는데, 이게 포장이 아예 안 돼 있다 보면 나중에 저기다 건축을 하려면 내가 내 돈 주고 다 포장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땅이 모양이 대략 요렇게 생겼거든요. 무슨 가발처럼. 그래서 사백삼십 평 정도 되는데 실질적으로 옆에 있는 쪽은 사실은 제대로 쓸 수가 없죠. 그래서 뭐 제가 봤을 때는 최소 오십 평에서 백 평 정도는 제대로 활용을 못할 것 같다. 그래서 일단은 금액을 떠나서 저는 이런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뭐 별로 저라면 안 살 것 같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일단 왜 그러냐면, 왜 저 같으면 안 살 것 같냐, 땅을 별로라고 생각했느냐, 모양도 안 좋지만 일단 이 땅이 어 제가 찾아봤더니 이천구 년도에, 십일 년 전이죠. 이천구 년도에 이십육만 원에 거래된 땅이에요. 물론 이분은 삼십이만 원에 추천 소개를 받았지만 어 어쨌거나 현지에서는 이십팔만 원인 거니까 현지 가격으로 따지게 되면은 십일 년 동안 이 땅은 이만 원 오른 겁니다. 이해가 되세요? 사실은 그 제가 뭐 부동산이나 토지 이런 관련 뭐 블로그나 유튜브 이런 채널들 보, 아니면은 뭐 네이버 부동산 같은 데도 보면은 당진에 뭐 토지 투자하기 좋으니까 당진 땅을 사라, 당진에 투자하기 좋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책에도 나오고. 그런데 그런 동네가 다 좋은 건 아니겠죠. 그 동네에서도 좋은 땅이 있고 안 좋은 땅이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쨌거나 이 땅은 십일 년 동안 이만 원 오른 거예요. 근데 이 땅을 지금 삼십이만 원에 샀을 때, 그럼 십 년을 갖고 있었다 쳤을 때 얼마나 오르겠어요? 삼십이만 원이나 받겠어요? 십 년 있다가? 뭐 이대로라면은 이천삼십 년 돼도 뭐 평당 한 삼십만 원 가겠죠. 좀 더 올라봐야 뭐 본전하겠죠. 근데 이런 땅을 추천해준다? 예, 이해가 안 되죠. 하지만 어, 실제로 이런 땅을 추천받아가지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재밌는 게 당진에 저 그 이십육만 원짜리 저 땅을 사신 분이 이천구 년도에 막말로 그때 전혀 나람, 사람들이 그 관심도 안 가지던 안성이라든가 이런 데 땅을 샀으면, 솔직히 이천구 년도에 땅 샀으면 제가 봤을 때 모르긴 몰라도 한 열 배 올랐을 것 같아요. 이십육만 원에 샀으면은 지금 한 이백만 원 갈 것 같은데, 어쨌거나 그거는 뭐 땅마다 틀린 거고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근데 어쨌거나 제가 여기서 중요하게 보는 건 금액을 사만 원이나 더 비싸게 소개를 해주고 이천만 원이나 더 비싸게 만약에 땅을 산다 그러면 그런 것도 문제지만, 십일 년 동안 이만 원 오른 땅을 좋은 물건이라고 추천을 해준다? 이거 자체가 제가 봤을 때 상당히 좀 문제가 있다고 보고요. 물론 십일 년 동안 이 땅이 이만 원 올랐어요. 근데 앞으로 오 년, 십 년 동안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오를 수도 있겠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러기는, 저의 짧은 견해로 봤을 때는 그러기는 쉽지 않은 땅이고, 솔직히 당진이 어제 오늘 갑자기 뜬 그런 동네도 아니고 십 년 동안, 십일 년 동안 이만 원 오를 정도의 땅이면은, 어, 앞으로 십 년 지나도 얼마나 오르겠습니까? 예, 그래서 여러 가지로 종합적으로 봤을 때 금액을 떠나서 이런 땅은 안 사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물론 사셨는지 안 사셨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분이 알아서 하시겠죠.
그래서 땅을 추천을 받아가지고 이제 사실 때 제가 이제 자주 말씀드리는 건데, 땅을 하나도 모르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뭐 땅을 잘 아시는 분들이 굳이 뭐 시간 내서 제 영상을 보실 필요도 없고, 근데 땅을 추천을 받으면은 제가 자주 얘기 말씀을 드리는 게, 최소한 그 만약 당진 땅을 추천받았다 그러면 그쪽 동네에 있는 부동산을 한 다섯 군데 이상 가보라는 거죠. 이 땅도 지금 뭐 싸게 사도 일억 이천인데 일억짜리 땅을 사는데 그냥 얼굴도 모르는 사람한테 추천받아가지고 가서 산다? 좀 제가 봤을 땐 납득이 안 돼요. 일억짜리 보통 우리가 뭐 한 전셋집을 알아봐도 막 다섯 군데 여섯 군데 가보지 않습니까? 그렇게 그쪽 땅도 좀 여러 군데 알아봐야 이 땅이 싼지 괜찮은지 알 수가 있어요. 안 가보고 그냥 뭐 금액하고 번지수만 보고 시세에 맞는지 뭐 이런 거를 잘 알 수가 없습니다. 현지 부동산 분들은 알 수 있겠지만 서울에 사는 사람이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그리고 되도록이면은 현재에 있는 공인중개사 통해서 계약을 하는 게 여러모로 좀 나중에 사고가 좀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뭐 꼭 그러시라는 건 아닌데, 어, 땅을 사기 전에 물어보시면 좋겠어요, 저한테. 왜냐면 땅을 사고 나서 저한테 물어보시면 이미 샀대. 근데 그 땅 사면 안 되는 땅인데요. 사기당하셨는데 이런 얘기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도 이제 아예 모르는 사람이지만, 얼굴도 모르는 사람들이지만 제 게시판에 글이 올라올 때 사기당한 글이 많이 올라와요. 근데 거기다 대고 제가 아이고 사기당하셨네요 이러지는 않거든요. 그냥 저라면 안 샀을 것 같네요 뭐 이 정도로 남기지, 대부분 또 안 좋은 땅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저 말고도 다른 분들이 사지 말아야 될 땅 같은 경우는 걸러, 걸러주세요. 물론 좋은 땅을 막 추천해 주진 않아요. 제가 무슨 좋은 땅을 추천해 가지고 제가 뭐하러 그런 짓을 하겠어요. 하지만 누가 물어봤을 때 아, 이 땅은 좀 안 샀으면 좋겠다 하는 땅들은 그냥 사지 말라고 말씀은 드립니다. 제발 그 몇만 원짜리 물건 살 때도 네이버로 최저가 알아보고 뭐 리뷰도 알아보고 하는데, 땅 살 때 최소 일억 아닙니까? 많으면 십억? 뭐 그 이상도 있고, 이거를 현장에 가보지도 않고 그 동네 부동산 돌아보지도 않고 그러고 그냥 인터넷만 보고 산다? 말이 안 되죠. 적당한 시세인지 아닌지는 현장에 안 가보면 알 수가 없습니다. 저도 안 가보면 몰라요. 그러니까 제가 자주 가는 지역만 알고 가끔 컨설팅 그 요청이 들어오면 제가 모르는 지역이면 하루 이틀 전에 가서 그 동네 부동산을 최소한 몇 군데 이상 돌아보고 그 다음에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생판 아, 갑자기 가보지도 않은 뭐 경북의 어디 아니면 강원도 뭐 강릉 땅값 물어보고 이러면 제가 알겠습니까? 모르거든요. 가봐야 알 수 있어요.
그 땅을 이렇게 같은 땅인데도 뭐 이렇게 사만 원씩 차이 나는 경우, 뭐 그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그 토지 특성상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무슨 일억짜리 땅이 이천만 원씩 차이 난다면 그걸 내가 안다면 안 사는 게 맞겠죠. 그 땅이 꼭 마음에 들어서 사고 싶다면은 반드시 현지에 가서 현지 부동산 몇 군데 들려보고 그리고 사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냥 이번 요 내용처럼 그냥 부동산 카페에서 추천받아가지고 사신 분이 있고, 제 말 듣고 현지 가서 사신 분이 있고, 만약에 똑같은 땅을 샀다면 이천만 원이나 싸게 사는 거겠죠. 이천만 원 준다 그러면 뭐 한 일주일 정도 그 현지 안 다녀볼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일주일 아니라 이, 삼 일만 현지 가보면요, 대부분 이렇게 추천받은 땅, 네이버 카페 같은 데서 추천받은 땅보다 훨씬 저렴하고 싼 땅, 그리고 괜찮은 땅을 현지 부동산 통해서, 어, 확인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자주 드리는 말씀 중에 우리가 기획부동산 사기당하면 대부분 지인들이 많이 사기를 당하지 않습니까? 지인 통해 가지고. 아직도 저한테 그런 문의가 많이 옵니다만, 잘 아는 지인도, 그렇게 친하다는 지인도 추천해주는 땅이 뭐예요? 기획, 기획부동산 땅이에요. 근데 생판, 인-, 인터넷만 보다가 생판 모르는 사람이 나한테 좋은 땅을 추천해준다? 왜? 뭐 이유가 있겠죠. 그런 사람들이 생판 모르는 나한테 왜 좋은 땅을 추천해줄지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땅을 구입을 하십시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